안녕하세요. 만나투어의 양빵입니다. 오늘은 요즘 저희 만나투어 반자유 여행 여전히 예약을 많이 주고 계세요. 원하시는 일정들을 말씀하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견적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정말 이 일정은 너무 욕심쟁이 일정이다, 이런 일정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반자유 여행 최악의 일정 <laughs> 한번 오늘 이야기해 볼까요? 보통 사람들이 여행을 가시면 이제 주말을 껴서 많이 가시잖아요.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긴 시간을 일정을 잘 못 내셔서 보통 이제 9일이나 10일 이제 주말을 두 번을 껴서 이렇게 많이 예약을 주세요. 사실 이탈리아, 스위스, 파리 이렇게 많이 이제 쭉 올라가잖아요. 서유럽 여행을 할 때 이제 10일 정도를 가시는데 이제 3개국을 모두 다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저희도 참 조금 일정을 늘리실 수는 없는지 아니면 일정을 조금 줄이시는 건 어떠신가요? 하고 여쭤봐요. 왜냐하면 열흘이면 이제 박수로만 하면 8박이거든요. 8박인데 이탈리안 도시가 많아요. 이제 스위스까지 올라갈 때 최대한 줄여도 이제 로마나 피렌체까지는 거쳐야 하고 웬만하면 한 베니스 정도까지는 올라가서 우리가 스위스로 넘어갑니다. 스위스 인터라켄, 루체른을 거쳐서 파리까지 가는데 요렇게 3개국을 볼 때 최소 도시가 6번 아니면 7번 요렇게 돼요. 그러면 나 8박 하는데 6번에 호텔을 옮겨야 하는 거거든요. 그럼 너무 힘들죠. 물론 원하시는 일정대로 다 해드리긴 합니다. 근데 저희가 항상 물어봐요. 고객님, 혹시 기본적으로 텐션이 높으신가요? 텐션이 높지 않으신 분들은 이 일정을 소화하기가 너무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일찍 지치고 매일 짐을 싸서 그렇게 호텔을 매번 바꾸는 것도 많이 힘들어요. 그래서 보통은 저희가 이렇게 10일 이하로 가시면 웬만하면 이제 2개국 정도만으로 이렇게 하시기를 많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장기 한 15일, 한 17일 요 정도까지 하시더라도 한 3개국 정도만 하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일정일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들을 참고하시면서 일정을 짜면 좋겠고, 가끔 정말 생뚱맞은 곳들을 이렇게 묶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스페인도 가고 싶고 이제 서유럽 쪽에 스위스도 가고 싶어요. 그러면 스위스와 스페인은 이렇게 하시는데 일정은 짧아요. 그러면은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그러면은 한 3박 정도를 하시는 게 낫고 다른 나라를 이제 항공으로 이동해서 갑시다 이렇게 하는데 도시별로 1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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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가끔 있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도 이거는 어떻냐면 제주도에서 1박하고 저기 전주 가서 1박하고 서울 가서 1박하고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는 거랑 똑같아요. 이동하시는 거 생각해 보시면 이동하다가 아무런 일정을 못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짧은 일정을 갈 때는 항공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저희가 요즘에 일정들을 짜면서 짧으면서 가장 현지에서 체류 시간을 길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가장 좋은 항공 일정은 터키 항공과 에미레이트 항공이 가장 좋습니다. 터키 항공과 에미레이트 항공은 심야 시간 거의 밤 12시 전후로 해서 비행기가 출발해요. 그리고 현지에 도착하면 오전 10시에서 한 이제 점심때 1시 전에 도착합니다. 오후 1시 전에. 근데 이제 우리나라 국적기 같은 경우는 낮 보통 이제 11시경에서 2시경 그 사이에 출발을 하고 현지에 도착하면 오후 5시에서 7시 요쯤이 돼요. 그러니까는 국적기를 이용하면 하루를 이제 또 버리게 되죠. 짧은 일정에 아까운 이 하루가 날아가니까 조금 경유가 힘들더라도 터키 항공과 에미레이트 항공을 이용하시면 그래도 현지에서 이제 좀 하루 정도의 시간을 확보를 할 수가 있어서 조금 더 잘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족여행을 요즘 반자유로 정말 많이 예약을 해주고 계세요. 근데 가족여행 예약하실 때 저희가 진행을 하면서 가장 이상적인 일정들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여러 나라를 가기를 원하시잖아요. 여러 나라를 갈 때 특히 이탈리아를 넣으면 도시를 계속 이동을 해야 하고 스위스가 들어갔을 때에도 이제 여러 도시를 이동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과 가기에 조금 힘들 수가 있어요. 물론 아이들이 이제 중고생이나 대학생 그런 가족들은 조금 괜찮은데 초등학생, 조금 저학년 요런 아이들과 함께 하실 때에는 유럽 여행은 조금 과감하게 약간 욕심을 내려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저희한테 예약을 하셨던 몇 팀이 있으신데 다 다녀오셔서 이렇게 하길 잘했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서유럽을 예를 들었었을 때 이제 로마에서만 한 4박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파리에서 4박을 하셨고 런던에서 한 4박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정말 도시만 찍으신 거예요. 항공으로 이동하시면서. 아이들은 아무리 좋은 데를 보여주고 자연을 보여줘도 사실 그 감흥이 낮아요. <laughs> 뭐 로마 가서 뭐 콜로세움 막 웅장한 거 보고 바티칸 아무리 봐도 아이들 눈에는 돌덩이일 것 같거든요. 애들은 가장 좋아하는 거는 디즈니랜드하고 뭐 해리포터 좋아하는 아이들은 해리포터 스튜디오 가거나, 그리고 뭐 런던에서 이제 아이들과 자연사 박물관 이런 데도 많이 가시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을 포함한 일정으로 해서 숙소 이동이 많지 않게 일정을 짜시면은 아이들과 되게 즐겁고 편안한 유럽 일정을 잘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예약하실 때 4월 4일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지금 조금 예약이 많이 막힌 달과 괜찮은 달을 알려드릴게요. 하반기에 이제 11월, 12월 요때 만약에 허니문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지금쯤 예약하시는 게 가장 저렴합니다. 조금 더 이따 예약해도 되지 않을까요? 하시는데 저희가 지금 작년 11월부터 이렇게 추이를 봤었을 때 이제 너무 일찍 예약하시면은 또 예약이 안 열려서 비싸기도 해요. 근데 지금은 하반기에 일정들이 많이 열렸어요. 열렸고 지금 딱 적당하고 금액들이 괜찮아서 지금 예약을 하시면 좋고요. 지금 많이 막혀있는 달들은 4월달 중반부터 5월 초까지가 너무 비쌉니다. 특히 또 4월달 중후반 요때가 이탈리아에 박람회가 있어서 그런가 이탈리아 호텔들이 많이 빠져 있거든요. 5월달, 6월달 요때쯤에는 너무 많이 비싸서 사실 일정을 조금 많이 변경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정말 이제 꽉 막힌 시즌 언제냐? 벌써 추석 예약은 거의 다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항공료 자체도 250 이하가 잘 없어요. 추석 시즌은 한 9월 20일 이후부터 10월 10일 요 정도까지는 지금 항공이나 호텔들이 거의 풀로 많이 찼어요. 그래서 이슈가 없는 평상시 기준의 요금으로 볼 때 한 최소 100에서 200만 원까지도 많이 금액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요때 날짜를 조금 피해서 여행을 계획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피해야 하는 일정, 가족끼리 갈 때 좋은 일정, 또 지금 2023년 조금 비싼 날짜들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유럽 여행 계획하실 때 이 영상 참고하셔서 계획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매번 말씀을 드려요. 유사 만나투어에 주의해달라고. 네, 다른 만나투어에 연락하셔서 견적 문의하셨다가 연락 못 받았다고 저희한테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꼭 저희 진짜 여행을 만나다 만나투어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전화 하실 거면 여기 위에 1522-1102 이 번호로 해주시고요. 나는 전화보다 온라인이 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카톡에 진짜 여행을 만나다 만나투어 검색하셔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른 연락 해드려요. <laughs> 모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